반갑습니다. 예, 굿모닝월드 시스템 리더 대기철 스폰서님 모시고 지에스그룹에서 열정적으로 사업하고 있는 모닝 플래너 정수남 인사드립니다. 어, 제가 이 굿모닝월드를 만나서 참 이렇게 여러분들 앞에서 스피치할 거라고 생각을 못했는데요. 제가 이 굿모닝월드를 만나기 전에 어, 어, 제가 어떻게 이렇게 만났는가 봤더니 저희 어머니가 어, 협심증으로 좀 쓰러지셨어요. 그래서 제가 알고 있던 지인께서 아, 건강에 좋은 게 있다. 그래서 효도하는 차원에서 실크 아미노산을 사드렸어요. 그렇게 했더니 저희 어머니가 아, 진짜 걸어다니지도 못하시고 시술을 다섯 번을 하셨거든요. 그랬던 분이 지금 올해 팔십육 세세요. 그런데 시골에서 아직 농사를 짓고 계십니다. 아, 진짜 이 아까 우리 김지평 사장님께서 사업 설명을 하셨지만 실크 아미노산이 너무 좋죠. 예, 그래서 아미노산을 통해서 저희 동생도 난소암이었거든요. 아, 그래서 가족의 건강도 찾고, 그리고 제가 이 사업을 만나기 전에는 아, 보험 일을 했어요. 가락시장을 열심히 개척을 하면서 어, 많은 고객을 확보를 해서 매월 제가 여자 벌이로는 괜찮게 돈을 벌고 있었어요. 그런데 이 사업에 대해서는 처음부터 관심을 제가 가졌을까요? 예. 그런데 제가 우연하게 저희 스폰서님을 어, 만나게 돼요. 그래서 사업 설명이라는 걸 듣게 됩니다. 사무실에 와서. 근데 처음 들었을 때는 저는 그냥 아미노산만 그냥 엄마 건강 챙겨드리고 그냥 그렇게 소비만 하면 되지 이렇게만 생각을 했었어요. 그런, 그런데 사업 설명을 한 번 듣고 두 번 듣고 이렇게 자꾸 들, 듣다 보니까 사업에 관심을 갖게 됐어요. 그런데 저희 제 스폰서님이 참 잘하신 게 뭐냐면 지금 생각해 보니까 후속 조치를 참 잘하셨어요. 아, 제가 이 미팅에 올 수 있게끔 안내를 참 잘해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어, 미팅에 대한 중요성을 알고, 그러면 내가 일단은 어떤 사업인지는 모르겠지만 내가 한번 배워보자. 그래서 미팅이라든지 이런 일박 세미나를 한 번도 안 빠지고 참석을 했습니다. 그렇게 하다 보니까 제가 사업의 결단을 내려서 보험을 그만두고 어, 굿모닝월드 사업을 시작을 했는데요. 아, 저 자신이 처음부터 성격이 참 제가 저는 흑백 논리가 강했어요. 옳고 그런 거를 되게 좀 따지고 그런 성격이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제가 어, 그게 잘하는 줄 알았어요. 그랬는데 어, 이 사업을 만나서 사업을 하다 보니까 성격이 좀 둥글둥글 해야 되는데 제가 모나더라고요. 예. 둥그러면 잘 굴러갈 건데 모나다 보니까 저희 스폰서님께서 그 모난 돌을 깎아주시니라고 처음에는 제 자신과의 싸움에서 싸우려니까 얼마나 속이 상해요. 그래서 그런 과정을 겪으면서 아, 내가 이 성격 가지고 이 자세로 가지고는 사업을 못하겠다, 성공을 못하겠다, 그런 생각을 가지면서 제가 변화를 합니다. 그, 그 변화를 하, 하게 된 첫 번째가 책입니다. 아, 그리고 우리 이천용 대표이사님의 강의를 들으면서 제가 예전에 진짜 저희 자녀가 셋이 있거든요. 어, 딸 둘에 아들 하나가 있는데 저희 자녀들은 학교 선생님으로 있고 또 군인 있어요. 그런데 저희 자녀가 읽은 책보다 제가 읽은 책이 더 많을 것 같아요. 아, 예전에 제가 어, 굿모닝 월드를 만나기 전에는 검정 것은 어, 글이요, 어, 하얀 거는 종이요 이랬던 사람인데 굿모닝 월드를 만나서 책을 한 달에 우리 이천용 대표이사님께서 추천 도서 해주시죠. 어, 그거 외에도 제가 한두 권은 기본적으로 읽습니다. 그렇게 하다 보니까 뭔가 제가 변화, 내적으로 변화를 하는 거를 저는 몰랐어요. 그런데 콩나물이 어떻게 해요? 매일 물을 주죠. 예, 물을 주는데 물이 밑으로 다 흘러요. 그런데 제가 이 사업을 해서 하다 보니까 저 자신을 한번 돌아봤어요. 그랬더니 제가 어느덧 좀 벌써 어, 다른 분들이 얘기할 때 리더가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굿모닝월드에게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제가 이 사업을 시작할 때 저희 어머니 실크를 사드리면서 어, 굿모닝월드 어, 사무실도 오고 공장도 오면서 저희 경영자분들의 어, 상, 어, 경영 철학을 보게 됐어요. 왜냐하면 예전에는 특허도 없었고 아무런 뉴스에 나온 것도 없었고 저희 형부가 신문에 나왔냐, 특허 나왔냐 막 그렇게 무시를 했었어요. 그런데 진짜 우리 경영자분들의 약속이라는 거, 앞으로 이렇게 해서 특허가 나올 겁니다. 전 세계로, 전 세계 시장으로 진출할 겁니다. 그런 것을 보면서 약속을 하나씩 하나씩 지키는 걸 보면서 제가 더 이 굿모닝월드에 대한 신뢰감을 가졌었고요. 그러면서 어, 이 사업을 알아보다 보니까 이 마케팅 자체가 남을 잘 되게 해줘야 내가 잘 되는 그런 상생 철학을 갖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내가 굿모닝월드를 만나기 전에 보험을 하면서 앞에서는 돈을 많이 벌어요. 그런데 경기가 어려워지면서 어, 제일 먼저 해야 하는 게 보험이잖아요. 그렇죠? 그러면서 저는 어, 뭔가 미래 대안이 되는 일이 없을까 그렇게 생각하던 찰나에 저희 이제 스폰서님을 만나서 굿모닝월드 사업을 합니다. 그래서 진짜 이 마케팅 자체가 남을 잘 되게 해줘야 내가 잘 되는 그런 상생 철학을 갖고 있는 멋진 마케팅에 대해서도 감사를 드렸고요. 그리고 그것보다도 더 중요한 것이 굿모닝월드 시스템이 있어서 저는 너무 이 굿모닝월드가 전 세계로 나가는데 또 자회사가 있고 이 마케팅 시스템 자체가 경영자분들이 시스템을 가지고 시작을 하셔서 우리 리더 사장님들한테 이런 시스템을 내렸다는 그런 자체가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우리 대표사님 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이 사업을 진행을 하면서 많은 우여곡절을 겪어요. 그러면서 우리 사업이 어, 사계절과 같지 않는가, 그리고 농사꾼의 농사하고 똑같지 않는가 그런 생각을 합니다. 봄에 우리가 열심히 씨를 뿌리죠. 그런데 그 씨를 뿌리기 전에 농부가 뭘 준비하죠? 종자씨를 준비를 합니다. 아, 그러나 그 종자씨가 저는 명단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 명단을, 이 종자씨를 잘, 좋은 종자씨를 골라서 성공의 팔 단계 이걸 통해서 농부가 씨를 뿌리고 열심히 가꾸고 태풍도 맞고 햇빛도 맞고 그렇게 하면서 열심히 가꾸고 가을에 거디, 걷어들이는 게 있듯이 우리 사업이 그렇지 않는가. 그리고 저희 스폰서님이신 어, 지에스그룹을 이끌어 가시는 우리 박성규 대표님, 그리고 이영순 대표님, 어, 저희 스폰서이신 대기철 스폰서님, 이분들은 진짜 뿌리 깊은 나무가 아닌가. 굿모닝월드에 아, 갑자기 제가 스폰서님 얘기하니까 눈물이 나와 죄송합니다. 아, 이런 분들이 계셨길래, 이, 어, 스폰서님들이 계셨기에 제가 이 사업을 하는 것 같고요. 저도 저희 파트너 사장님들 함께, 저희 파트너 사장님, 우리 가족이라 그러잖아요, 그죠? 어, 저희 파트너 사장님들은 진짜 저희 스폰서님들은 부모 같은 분들이시고 제 파트너는 자식 같은 분들이에요. 그래서 저희 파트너 사장님들이 어, 엄마 같은 분도 계시고 아버지 같은 분도 계시고 삼촌 같은 분들도 연세 드신 분들이 좀 많습니다. 그래서 진짜 어, 저한테 할머니 스폰서라 그러거든요.
그래서 어, 항상 저희가 진짜 제 이 사업을 하면서 가장 중요한 것이 인간관계 사업이 아닌가. 어, 인간관계 아무리 사업이 좋고 돈을 많이 번다 한들 인간관계가 제대로 안 돼 있다 그러면 사업하기가 참 힘들어요. 그렇죠? 그래서 진짜 어, 서로 스폰서 파트너 간에 끈끈한 그런 정이 있어야, 아, 그리고 이 모든 것이 저희 스폰서님께 항상 말씀하시는 것이 시스템 위에 인간관계를 가져라. 인간관계 위에 시스템을 가져서는 그 조직이 무너진다. 그런 말씀을 항상 하십니다. 저도 어, 이 시스템 위에 인간관계를 가져서 가장 중요한 것이 팀워크 사업. 이번에 저희 스폰서님이 어, 스폰서님을 어, 칠월 달에 어, 슈퍼를 한번 보내자. 지난 오월 달부터 슈퍼를 보내자 보내자 했는데 저희가 이제 조금 팀워크가 부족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칠월 초부터 그러면 각 리더들이 각 이제 파트너 사장님들 퍼스트부터 excellent, special 목표를 다 가지고 하나씩 하나씩 이것을 한꺼번에 이루려고 하지 말고 작은 것부터 하나씩 시작을 하면서 그 결과를 만듭시다. 그래서 목표를 딱 설정을 하고요. 그 목표가 하나씩 하나씩 나올 때마다 마이너스를 했어요. 그렇게 하다 보니까 그 포인트가 줄잖아요. 그렇죠? 그렇게 하면서 어, 서로가 어, 하고자 하니까 저희가 어, 저희 사무실에는 미팅룸이 두 개, 어, 두, 두 개가 있어요. 그래서 어, 우리 김영희 센터장님하고 저하고 양쪽 팀이 있는데 어, 일 대일, 이 대일 미팅을 지속적으로 합니다. 미팅을 하다 보니까 시간 가는 줄도 몰라요. 저희 파트너 사장님들이 초청을 해갖고 오는데 시간이 어, 어떻게 해, 이, 감당이 안 될 정도로 이렇게 어, 저 같은 경우는 이 코로나가 어, 우리 굿모닝월드 사업할 때 더 위기가 아니라 기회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이 코로나 전보다 코로나 이후에 사업이 더 확장이 돼서 진짜 밥 먹을 시간도 없을 정도로 진짜 입에 단내가 날 정도로 저희가 열심히 미팅도 하고 이렇게 하는데요. 어, 일을 진행하다 보니까 퇴근 시간이 뭐 시간이 정해지지가 않았어요. 어떨 때 보면 열 시 막차 타갖고도 집에 갈 때도 있고 그렇게 하는데 진짜 저희 파트너 사장님들이 우리 스폰서님, 그래도 우리 어, 대장, 대장 스폰서님이 그래도 슈퍼를 가고 또 파워를 가야 되지 않겠느냐 그런 생각을 가지고 합심해서 진짜 열심히 했더니 어, 저희 대기철 스폰서님을 칠월 달에 슈퍼를 보내드렸습니다.
음, 그래서 저도 이 굿모닝 월드를 통해서 어, 진짜 더 열심히 십이월 삼십일까지 슈퍼 모닝 플래너 완성하고요. 제가 지에스그룹, 어, 글로벌 석세스 그룹 중에서 어, 전 세계 성공자 그룹 중에 top이 되는 지에스 탑 그룹을 멋지게 멋진 어, 그룹을 이끌어 나가는 멋진 리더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